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이고요. 미국 워싱턴 기준 십팔 시 삼십오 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삼천이백팔십일 원, 전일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고가는 삼천삼백십칠 원, 저가는 삼천백삼십팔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양호합니다. 지금 어제 삼천백 원대를 뚫고 내려갔어요. 볼린저밴드 하단을 찍고 지금 다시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아홉 시에 장이 바뀌고 나서 어떻게 움직일지 요것 또한 한번 지켜보실 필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일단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큰 마운트를 한번 그렸고요. 저는 내일부터 이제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 이십 일부터는 이제 안정세를 찾고 회복에 집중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일단 오늘 프랭클린 템플턴 이제 이티에프가 출시됐고요. 여기에 또 이제 좋은 또 이티에프가 하나 또 추가됐습니다. 그건 기사 읽어보시면서 같이 얘기 나눠보시고요. 지금 이렇게 된 마당에 지금 이제 제가 계속 계속 저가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저가로 잡아놔야 공포로 흔들려도 여러분들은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 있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리플은 장기적으로 가야 이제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저가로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은 매도하실 게 아니라 더 수량을 넓히셔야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는요, 지금 어제부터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팔콘 파이낸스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 방송 끝나고 공유방 통해서 이제 오늘 진행될 단타 추천드릴 거고요. 저는 세력들의 정보를 미리 받아서 공유방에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보시면요. 지금 공포와 탐욕지수 삼십이 포인트로 공포 수준이고요. 거래대금은 삼 점 오조로 지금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도미넌스는 육십삼 점 삼구 퍼센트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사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락은 사십칠 개, 상승은 백육십팔 개 달리고 있고요. 자, 섹터별로 보시자면은 메이저 코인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어제 엄청난 하락세를 느꼈죠. 팔만 구천 달러까지 찍고 왔기 때문에 요게 좀 충격이 컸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솔라나가 잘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플라즈마, 무브먼트, 뭐 밈코인들 다시 움직이고 있고 지금 굉장히 좋은 액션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제 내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큰 상승 나타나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조금 안정세로 돌아갈 예정이니까요. 오늘 미리미리 제가 잡아드리는 저가 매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엑스알피 저는 삼백구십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팔콘 파이낸스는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고요. 이제 아홉 시 장 바뀌기 전에 제가 미리, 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단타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계좌를 여러분들께 오픈하는 이유는 같이 매수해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이거를 증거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공유방 통해서 이슈 있을 때마다 누구보다 빠르게 지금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재미난 코인 생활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 어, 이거는 제 설문지고요. 어떻게 들어오시는 거냐면, 어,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기 뭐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은 해외 거주 지역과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가능하니까요. 얼른 남겨서 저희 같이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플러스 지금 제이의 월급까지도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시면 제가 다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빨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엑스알피 사 위 달리고 있고요. 이 점 이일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중립 구간 잘 지켜주고 있고요. 이 친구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지금 십오 포인트로 아직도 매우 공포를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삼십일로 지금 중립 상황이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팔 점 사로 큰 지배력 아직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구만 이천팔백팔십칠 달러, 이더리움 삼천백이십 달러, 지금 비엔비 구백삼십삼 달러, 솔라나 백사십 달러, 엑스알피 이 점 이일 달러 달리고 있고요. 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어, 지금 어제보다 조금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티에프가 계속 계속 추가가 되면서 지금 이제 가격 끌어올려 줄 거고, 이제 뭐 더 많은 이슈들 많겠지만 저는 지금 제일 집중하고 있는 거는 오씨씨에서 나올 은행 허가에 대한 발표를 저는 굉장히 집중하고 있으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도 집중하시면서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매수했었던, 인수했던 회사들 히든로드나 지금 뭐 레일, 여기에 지트레저리 뭐 이런 것들이 더 시너지를 내면서 가격 상승 도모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 꼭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곧 나옵니다. 그러니까 꼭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해외 차트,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리저 밴드 상단 또 줄어들었습니다. 이 점 오육 달러 달리고 있고요. 지금 중단은 이 점 삼삼 달러, 지금 현재 가격은 이 점 이일 달러고요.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이제 과매도 구간을 지나서 사십일 점 사오로 이제 중립을 향해 잘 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투자 꼭 진행하셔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요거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큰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앰플리파이 엑스알피 기반 옵션 수익 이티에프 출시했습니다. 요게 조금 더 좋은 이티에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앰플리파이가 엑스알피 삼 퍼센트 월간 프리미엄 수익 이티에프를 출시했다. 이 펀드는 연간 수익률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월 수익을 삼 퍼센트로 목표로 하며, 지금 동종 최초의 상품으로 알려진 엑스알피엠은 covered 옵션 전략을 활용하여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에 대한 투자 기회와 함께 높은 수익률을 제공한다. 이 펀드는 연간 수익률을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월 삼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굉장히, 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서도 지금 이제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주는 이제 앰플리파이의 이티에프 출시됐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기초자산에 투자하거나 엑스알피를 보유하지 않는다. 대신 앰플리파이는 주간 콜옵션을 발행하여 펀드를 적극적으로 운영하며 이 전략은 엑스알피에 대한 높은 옵션 프리미엄을 활용할 수 있다. 회사는 포트폴리오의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에 대한 주간 covered 콜 옵션을 발행할 예정이며, 나머지는 엑스알피 롱 포지션을 취하는 선물 상품에 투자할 예정이다. 앰플리파이에 따르면 이러한 접근 방식은 높은 수익률, 잠재력과 제한된 하락 가능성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엑스알피엠 이티에프는 최근 출시된 여러 이티에프 중 하나이며 지금 카나리 캐피탈과 지금 캐나리 캐피탈 다음으로 프랭클린 템플턴, 그 다음 세 번째로 지금 엑스알피엠이 어, 추가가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또 추가됩니다. 그리고 내일도 추가될 거고요. 이십오 일까지 쭉쭉쭉쭉 계속 추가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서 활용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포트로이, 포트노이 지금 대규모 엑스알피 매수를 발표했다. 지금 많은 회사들이 있겠지만 이 회사에서 스포츠 대중문화 회사의 바스톨 스포츠의 창립자이자 소유자인 데이브 포트노이는 최근 총 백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포트노이는 사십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과 칠십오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도 매수했다. 코인게코에 따르면 지금 해당 토큰은 현재 이 점 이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주 대비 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으며, 지금 포트노이는 백삼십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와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금 계속 계속 이제 추가 매수 진행하면서 가격이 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홀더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홀더 이제 많이들 나오고 있죠. 많이들 밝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홀드를 진행하고 있는데 홀드를 진행하지 않고 공포 매도를 진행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대칭 삼각형 끝에서 방향 결판 이번에 올라가나? 엑스알피가 대칭 삼각형 하단에서 방향전환 기점을 맞이한 가운데 시장 분석가 이그레그 크립토는 상단 돌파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해석을 내놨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장중 이 점 영팔 달러까지 밀린 뒤 이 점 일구 달러로 회복하며 일주일 만에 첫 일중 상승 흐름을 나타냈으며, 이그레그는 이 반등이 칠월 삼 점 육육 달러 고점 이후 이어진 조정 과정에서 형성된 대칭 삼각형 내부의 흐름이라고 분석했으며, 고점이 낮아지면서 상당 추세선이 만들어졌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 당시 상승이 하단 추세선 형성이 출발점이 됐다. 지금 십일월, 작년 십일월에 이렇게 하면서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고, 지금 십일월 말 정도에도 한번 큰 상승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연말 전까지 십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씨씨 발표와 이티에프 지금 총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지금 운영될 거니까요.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지금 저가의 타이밍 잡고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지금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은 거주 지역과 카톡이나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가능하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플러스 제이의 월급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반장이었습니다.